안 돼. <laughs> 사이즈 안 돼. <laughs> 다 떴어, 다 떴어. 쓰리. 선생 갑니다. <laughs> 잘생겼네. <laughs> 잘생겼다. 아이씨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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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너 깡통이야, 깡통.
잠깐만요, 잠깐만.
야, 이 새끼야.
잠깐만.
<laughs>
<laughs> 마지막 힘쓰네, 이게.
우와.
내가 마시기 가고 있지? 마시기 가고 있을 때.
<laughs> 나 웃겨. 아, 형, 나 웃기지 좀 마. 아, 나 웃겨.
바로 다 올리고 난 다음에 웃기게 되더라.
그럴게요. 나 힘 빠졌어, 형 때문에 또.
이제 다 됐지. 뭐, 동영상 찍어줘?
찍고 있어. <laughs> 찍고 있어.
뭐야, 이거? 고기가 왜 이렇게 커?
찍고 있어.
와, 엄청 크다.
두꺼비 분위기가 없어요, 여기.
오늘 최대어 같은데?
갑니다. 한 번 더.
두꺼비 분위기가 없어요, 여기.
그죠?
근데 지금 애들이 내려오고.
가겠습니다. 야, 시작이 끝까지 바라가네.
이게 안 맞았어요.
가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아, 시기.
오늘 최대어 축하해.
<laughs> 우리 차례.
좋아, 좋아.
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
오.
사이즈 좋아.
이게 불려.
아, 축하드립니다.
예.
어떻게 앞으로 먹었네?
감사합니다. 아, 그럼 형님, 제가 앞으로 먹게 하는 거 전문이잖아. <laughs>
안 간다.
뉘앙스가 좀 이상하네요. <laughs>
에,
저거 그냥 먹은 거 아니야.
먹었어.
이야.
형 먹게 한 거야. 뒤에서 살그머니 따라오더라고요, 이놈이. 몇 번 쳤는데 너무 약하게 치는 거야. 저번같이 그렇게 안 치고.
오늘은 애들이 부실이가 좀 조용한 것 같아요.
조심스럽네, 조심스러워. 예.
야, 부실박부터야.
저번, 예. 괜찮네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마스터, 부실이 형 지금 꽝이야, 꽝. <laughs> 95 하나 잡은 거 가지고 110이라고 뻥치고 그거 가지고 지금 뭐 너무 있잖아. 의시되는데 그러는 거 아니야.
110. 110이야.
아저씨, 그러는 거 아니야. <laughs> 응?
110 맞거든?
여기서 지금 앞에서 인터뷰하는 사람 누군지 알지? 응?
<laughs> 부실맨 형.
응? 2017년도를 잘 생각해봐. 그래, 그래.
그때는 이미 지나갔어.
어?
안 와.
안 와?
안 와.
아, 이 추억은 항상 아직 간직하는 거야.
지나갔어. 끝났어.
그렇지?
진짜?
하나 줘? 120짜리? <laughs> 결론은 그거였어. 결론은.